뽑도록 해보겠습니다. 10개씩 갑니다. 3번 뽑으세요. 3번. 3번 하고 8번. 갑니다. 어! 두꺼비! 두꺼비란다. 뚝배기! 아, 빨간 게 안 떴다. 아, 보라. 어! 뭐고, 저거? 뭐, 반익을 방수 머리띠? 이 뭐고, 이거? 다음 거 가자. 어! 아, 긴장하지 마라. 한 번 더 갑니다. 출발! 어! 아, 대머리다. 아, 대머리 이건 오면 안 되는데. 아, 또 보라색이다. 어? 안 주노? 어? 와, 큰일 났다. 한 번 더 이제. 와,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가자, 재물! 어, 뚝배기! 어, 뚝배기! 빨간색! 빨간색! 이거, 이거! 일단, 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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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고? 판사스틱, 레빗, 머리 장식. 뭐고? 판사스틱, 뭐냐, 이거. 와, 일단, 스페셜 재물은 여기서 다 날렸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이거 뽑으러 갔다 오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가자! 디기야. 자, 신중모다 기형. 자, 갑니다. 고대의 공방 AKM. 자, 가자! 재물 바칠 만큼 다 바쳤다. 가자! 아, 대머리다. 아, 대머리 안 돼. 아, 비 보라돌이 나왔다. 보라돌이. 어! 어! 와, 큰일 났다, 디기야. 잠깐만, 옷 좀 벗을게. 덥다.
오쭈부스키.
돈충이가 3개월 동안 무과금으로 힘들게 모은 거란 말이야. 다시 갑니다. 가자! 삼뚝! 삼뚝, 삼뚝, 삼뚝! 아이고야, 보라돌이다. 아, 이 뭐고? 야, 이 뭐고, 이거? 레드나이트 머리 장식. 이거 아니잖아. 다시 갑니다. 이 뭐하는 기고? 이! 아, 놀래라. 미안하다. 와, 나 드라큘라하고 비슷하게 생긴 드라큘라인 줄 알았다. 이 뭐고? 퍼플 전사 세트. 이거 와이라노? 와이라노? 이거 턴테이블 배낭. 이거 에디슨이 발명한 건데. 아니, 이거 에디슨이 발명한 건데, 이거. 아, 가겠습니다. 와, 큰일 났다, 야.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자, 두 번 깠지? 가자! 아!
야! 초록이 나왔다. 이거 뭐냐? 야, 이게 가능한 거가? 우와! 마지막. 자, 배틀로얄 상자 마지막입니다. 아! 야! 초록이 두 번 나왔다. 뭐 하는 기고, 갑자기 이거. 우와! 아니, 아, 득이야. 우와, 배틀로얄 상자 일단 실패!
A few moments later.
자, 드라큘라 뽑으러 갔다 오겠습니다. 갑니다! 드라큘라! 아, 대머리! 야, 초록이 나왔다. 야, 디기야. 디기 개안나? 나는 개안타, 디기야. 디기야, 나는 개안타. 니는 개안나? 돈충아, 니 개안나? 형은 개안타. 자, 여기서. 자, 이제 여기서. 자, 치킨 메달 391개. 좀 몇 개 깔 수 있습니다. 디기야, 드라큘라부터 부수고 치울게요. 간단하게. 야, 건너뛰기. 야. 아, 야. 아, 야. 아, 야. 아, 야. 보라돌이는 뭔가 보자, 그래도. 야, 비행기. 때려쳐라, 때려쳐라. 때려쳐, 때려쳐. 지금 그럴 때 아니다. 지금 그럴 때 아니다. 지금 바쁘다네. 내 바쁘다. 그럴 때 하지 마라. 아, 영상 건너뛰기 클릭 있네. 바로 갑니다. 뭐고? 뭐, 원더랜드 소녀. 이 뭔 짓이고? 여자 옷을 왜 주냐? 몇 개 남았노? 이상한 나라의 허수아비. 장난치나 드라큘라 내놔라. 고양이 장난치나 드라큘라 내놔라. 으아, 잠깐만! 이야, 진짜 너무하네, PUBG. 와, 진짜 너무하네. 자, 몇 개 남았는가 보자. 욕 들어먹겠다. 뭐고, 이상한 나라의 망치. 하, 이상하네, 야들. 아, 야들 이상하네. 아니, 이상하네.
A few minutes later.
재물 들어가자! 바지, 모자, 마스크, 마스크, 와일드 인디언 헬멧 때려쳐! 웃돌이, 삐에로 콧구녕. 아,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아유, 야, 유식 갈 뻔했다, 유식. 출발하겠습니다. 가자! 뭐고, 이거? 이 뭐고, 이거? 뭐, 이상한 나라! 아, PUBG 이상하네. 계속 이상한 나라만 주냐. 마스크, 웃돌이, 아랫도리, 웃돌이, 신발, 권총 같은 거, 모자, 잠바, 웃돌이, 모자, 이거 뭐고? 원더랜드 소녀 보이스. 아, 이거 아닌데. 일단은 이게 놓았는데 이게 아니란 말이야. 그래. 디기는 이 필요 없다 안 하나. 갑니다. 바지, 웃돌이, 비행기, 뭐 얼굴 같은 거, 신발, 잠, 웃돌이, 왜 이상한 거, 바지, 고양이 얼굴, 바지. 이상한 나라! 아, PUBG 이상하네, 야들. 웃돌이. 뭐고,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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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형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 형이 잠깐만 1분만 있다 올게요.
A few minutes later.
뭐고? 아니, 뭐고? 이 뭐고? 라이온 킹 세트. 이거 아니다. AK 공방! 이거, 아, 이거 어떡하냐? 자, AK 공방 다시 갑니다. 웃돌이, 신발, 웃돌이, 웃돌이, 안경, 얼굴, 바지, 모자, 웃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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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웃돌이, 총 같은 거, 모자, 사람 얼굴, 이상한 거, 뭐 마스크, 웃돌, 디기야, 디기야, 형 클릭이 안 돼. 신발. 아, PUBG 신발. 와, 마스크. 야, 잠깐만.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왔다. 잠깐만. 잠깐만, 사장님 왔다.
안녕 디지몬. 내 꿈을 꾸면서 잠이 들래.